사백육 번째 장례. 쓸쓸히 죽은 자가 남긴 유품들이 찬장에 가득 쌓였다. 적막 속에서 나는 망자의 과거를 잃고 있다. 내 거와도 되는 것처럼. 오백육십이 번째 장례. 나는 꿈에서 꽃바다를 보았고 거센 강물이 흘렀다. 내가 할 수 있는 건 망자의 영혼을 건너편으로 옮겨주는 것뿐. 육백칠십사 번째 장례. 전쟁은 끝나지 않고 죽음은 검은 물결처럼 산자를 쫓고 있다. 난 목숨을 다해 달리는 수밖에 없어. 그리고 어, 어. 죽음은 원래 한 쌍의 손이야. 우리는 둘로 나뉘었고 서로에게 닿을 수 없었지. 이 여정은 정말 너무나도 길고 허한 게, 하지만 추운 피안이라도 꽃향기가 나는 법. 새 삶 또는 죽음. 잊지 마. 잊지 마.